자, 라살라스 방어력 스탯을 실험을 해봤는데, 이 방어력이라는 게 보통
동동은 말하면 안 되죠.
<laughs> 방어력이 보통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이제 뭐 데미지 감소, 그지?
저양원 추천당했다.
맞았을 때 이제 피격이 됐을 때 이제 좀 덜 아프게 해주는 거, 그지? 약간 이런 느낌으로 생각을 하거든요. 방어 여기 피격이 됐을 때 뭔가 덜 아프게 해주던가, 아니면 뭐 진짜 막 방어력이 극단적으로 높으면은 아예 안 아프게 해주는 거, 그지? 아예, 아예, 그지? 안 아프게. 저 뭐 이렇게 뭐 이렇게 방어력이 보통 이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대부분의 게임은 모르겠고, 뭐 <laughs> 대부분의, 대부분 해준 건 아니고 꽤 많은 게임이 거의 이런 시스템이에요. 그죠? 근데, 근데 이제 소수 몇 개 게임에서는 이제 대, 대표적으로 리니지라이크가 좀 그런 것 같아요. 방어력이, 방어랑은 진짜 우리가 생각하는 그, 아, 덜 아프게 해주는 거랑 상관없고, 피격이 안 될 확률을 높여줌. 이런, 이런 스탯을 가지고 있는 게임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데미지랑은 상관없어. 피격되면은 이제 피격됐을지의 데미지는 방어력이랑은 이제 상관이 없는 거고, 그냥 피격이 안 될 확률을 높여주는 게 방어력인 게임들이 있어요. 그래갖고 어 이거 제가 라살라스는 도대체 어느 쪽의 게임인지 실험을 해봤는데, 어 이제 방어 백십팔 정도였던 것 같은데, 지금 방어 볼까요? 아, 스탯 상세 보기, 방어 백십오네요. 자, 방어 백십오로 이제
리니지가 원래 백방 되면 헛방 많이 나고 그
맞았, 자, 피격시 뭐 최대 한 오십오 정도 데미지가 뜨거든요.
방어력이랑 피격 팬티가 딱.
그러니까 많이 달았을 때 이게 막 십 도 달고 막 삼십 도 달고 막 이래 왔다 갔다 해요. 최대, 최대 최소, 최소 데미지가 있어갖고 왔다 갔다 하는데, 이제 그 중에서 가장, 가장 많이 단 데미지가 한 오십에서 오십오 정도 됩니다. 자, 그래서 아, 이 정도 다는구나. 그러니까 좀 약간 어떻게 보면 최대는 아니더라도 뭐 거의 최대 근접하겠죠. 뭐 구십 퍼센트 가까운 데미지겠죠. 그러면은 최대 데미지는 오십팔에서 육십 정도 될 수도 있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데, 뭐 그 정도까지 다는 건 못 봤으니까 한 오십, 오십에서 오십오 정도 데미지가 나왔습니다. 그리고선 방어력을 다, 그러니까 방어구를 그 다음 다 뺐거든요. 그래서 방어가 육십팔이었어. 육십팔로 피격 시에 이것도 최대 보면은 최대 뭐 그때그때 좀 달랐는데 많이 단 게 뭐 오십삼, 막 오십, 오십오, 오십육 이렇게 달았거든요. 이것도 한 오십에서 한 오십육 정도 데미지 달았던 것 같아. 자, 이렇게 봤을 때 방어력이 오십 정도나 낮아졌는데 데미지는, 피격 데미지는 거의 비슷하거든요. 그지? 자, 그렇다면은 이 라살라스라는 게임은 이 위에 덜 아프게 해주는, 방어력이 피격 시에 덜 아프, 덜 아프게 해주는 스탯이 아니고 피격이 안 될 확률을 높여주는 게임일 확률이 높아, 높잖아요. 그러면
방어력이 회피에 관련되나 보죠?
어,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거를 그래서 다시 한번 실험을 했거든요. 그래서 방어 육십팔로 이제 피격 시에 스무 번 중에 두 번 회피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두 번 데미지가 안 달았어. 그냥 이게 뭐 미스가 뜨든 아니면 그냥 맞았는데 데미지가 아예 안 들어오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냥 뭐 그런 경우까지 포함해서 이십 번 중에 두 번 회피를 했거든요. 근데 방어 백십오로 피격 시에는
부스스야 방
거의 두 번 중에 한 번, 거의 두 번 중에 한 번을 회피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뭐 정확히 뭐 두 번, 딱 두 번 중에 한 번, 뭐 정확히, 그러니까 실험을 이렇게 뭐 한 스무 번 맞은 것 정도로 해가지고 정확히 뭐 두 번 중에 한 번이다라고 얘기한 게 그렇지만은 어쨌든 적어도 뭐 세 번 중에 한 번, 뭐 두 번 중에 한 번, 뭐 이 정도는 계속 회피를 해서 어, 확실히 이거보단 이건 열 번 중에 한 번이잖아요. 그래서 확실히 회피 확률이, 그러니까 no damage가 확실히 늘었다. 자, 이거를 봐서는 라살라스는 아래 방어력이 피격이 안 될 확률을 높여줌 이라는 스탯으로 들어갈 확률이 높, 들어가는 것 같고요. 거의 확실하게 그렇게 생각이 되고, 또 이것도 뭐 굳이 실험을 안 할까 했는데 실험을 해본 한 이유가, 안 할까 했던 이유, 이유가 뭐냐면 여기 상세 보기 보면 방어에, 방어에 이미 그런, 그런 힌트가 있거든요. 근거리와 원거리 공격에 명중될 확률을 감소시킨다라는 얘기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게 방어력이 여기서 얘기하는 것만 봐도,
난 나나나 이거.
여기서 얘기하는 것만 봐도 데미지를 감소시킨다는 게 아니고 명중될 확률, 그러니까 회피가 늘어난다는 거죠. 그러니까 데미지가 안 들어오는 no damage 확률을 높, 높여준다는 거죠. 네, 그래서 어, 방어력은 어쨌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상대가 나보다 뭐 월등히 셀 때는 사실상 방어력이 크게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 왜냐면 그냥 다 박히니까. 뭐 피하고 자시고 이런 거 없이 그냥 무조건 때릴 때마다 박히면은 데미지는 똑같이 들어와. 그럼 결국엔 중요한 건 뭐다? 방어력보다 damage reduction이 훨씬 더 효율이 좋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나 리니지는 혐오해요.
근데 물론 상대가 엄청 세다고 하면은 데미지가 뭐 한 백오십 들어오는데 사 정도 줄어봐야, 그죠? 의미가 없죠. 근데 어쨌든 데미지, 들어오는 데미지, 근데 특히나 피브이피를 해보면 아시겠지만은 생각보다 들어오는 데미지보다 몸빵이 은근히 되게 세거든요. 그래갖고 오히려 damage reduction이라는 이 스탯이 훨씬 더, 네, 의미가 좋아 보입니다. 그래서 물론 방어력도 중요하긴 해요.
리니지가 사는 국민이 몇인
방어력이 중요하진 않진 않죠. 왜냐면은 피브이피 해보니까 방어력이 높으면은 애초에 나보다 훨씬 약한 사람들은 나한테 데미지를 줄 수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뭐 막 한 나중에는 용놀이가 안 됐으면 좋겠지만 저 방어력으로 인해 용놀이가 가능하지 않을까. 아예 그냥 자기보다 레벨, 여기 레벨 보정도 있는 것 같거든요, 확실히.
리덕션 감.
그래서 레벨 보정이랑 저 방어력까지 포함하면은 자기보다 레벨이 한 뭐 한 삼, 뭐 오 정도 낮고 뭐 자기보다 스탯도 훨씬 낮은 사람들한테는 그냥 그 사람들이 뭐 열 명이 있든 스무 명이 있든 아예 그냥 상관이 없는 그런 상황이 돼버릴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그런 거는 조금 지양, 게임상으로서는 좀 지양하는 게 맞지만은 뭐 어쨌든 라살라스는 그렇게 계획이 된 게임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방어력 스탯에 대해서 이제 충분히 계획성을 갖고 스탯을 어, 올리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